괜히 이거 팀게임 하려다가 지지 말고 그냥 미드 주도권이나. 어? 이거 뭐야? 문도 있겠죠? 와, 쟤는 뭐야 또.
좀 빨리 끝낼까? 내가 갈 데가 있어서 말이야. 쓸만해야 할 텐데.
FPS 게임 제가 <laughs> 말했나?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저번 아니고 옛날에 친구랑 배그나 오버워치를 해봤는데 진짜로 <laughs> 멀미가 나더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난 FPS가 안 되나봐. 그 빠른 화면 전환이 너무 안 돼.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멀미 나서 못해요. 한 1시간? 1시간 했더니 그냥 멀미 나더라고. 어지럽고 그래 막. 궁 탈 때 팁 있나요? 저 맨날 다 때리고 죽는 부분 많이 타서. 궁 같은 경우는 자기가 상황 판단을 하는 거라 팁 같은 게 없어요. 그냥 팁이라고 하면 궁이, 아, 맞아요.
실패했으니까 그만둘 수 없어.
궁 팁 이거 좀 말하고 싶었는데 모르시는 분들인데 궁 쓰고 그냥 가만히 있더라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게 궁 쓰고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그 와중에 이 원에서도 좀 더 움직이는 게 더 좋아요. 내가 어디로 순간이동할지. 이 궁 해놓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럴 게 아니라 그 와중에 무빙을 해야 돼.
누구도 내 임무에 걸맞는 자격은 없어.
우리 둘 다 1AP인데 우리 쪽이 더 파괴력이 높죠? 르블랑 대 라이즈 구도면. 그리고 쟨 감전이고 난 난입이야. 그냥 라인전에서 딜교 피하는 게 더 좋아요. 쟤는 세대 때리면 추가 데미지가 있고 나는 그냥 이속 증가밖에 없으니까. 요즘은 초반에 CS보다 이런 피관리가 더 중요하더라고. 얘는 초반부터 빨리 감전 쿨 돌리고 싶어서 이렇게 딜교하고 싶어 안달 났는데 그냥 피해줍시다. 딜교. 딱 내가 감전할 때 이런 모습이야. 내가 감전 라이즈 할 때 항상 이러거든.
역사책이나 잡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 서둘, 3.
아, 안녕하세요. 까베. 저 좀 노려봤는데. 르블랑 <laughs> 답답할 거야. 빨리 3렙 찍어줘야 되는데. 오케이. 분시 뺀 거 좋아. 대포 못 먹은 거 너무 안 좋고.
이거 문도 빨리 가져야겠는데? 근데 상대 bottom이 먼저 간대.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상대 bottom이 먼저인데. 문도 왜 안 빼냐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는 또 뭐고? 재밌네 게임.
적을 처치.
아위하 안녕하세요.
더블 킬.
저 누구 텔일까? 세트텔이다 세트텔. 오, 이거 좋은데? 텔 빼봐. 얘 아무것도 못하는 건가? <laughs> 놀린다 놀린다. 아, 르블랑 출발한다. 어? 들켰는데 친구야? 잘못하면 르블랑한테 킬 주겠다. 아이고, 이건 놀다가 죽었는데 쟤? 와, 뭐야 이건 또. 이게 뭐지? 르블랑 어디 갔어? 아, 얘 돌아갔구나. 와, 게임 너무 또 나오는데? 아, 나 라인 다 놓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돌아가는 건 생각을 못했네. <laughs> 근데 게임 왜 이러지? <laughs> 나 새 웨이브 놓쳤는데? 심지어 대포 라인. 그니까 괜히 놀다가 게임 터트려버렸네. 아, 나 렙차 너무 많이 난다. 이거 제가 다 먹으면 6 찍을 수도 있겠는데 잘못하면. 나 이제 5렙인데 쟤는 아까부터 5렙이었어. 이거 렙차가 너무 많이 나.
처치했습니다.
뭐 이런 건 좋고.
룬 설명 같은 거? 그런 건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laughs> 실행은 안 하고 있어.
괜히 집 만들겠군.
일단 인벤 공략부터 좀 수정할 생각이에요. 인벤에 공략 옛날에 감전 라이즈 올려놓은 거 있는데 그거 좀 다시 수정하고 차근차근 하나씩 해야지 이제. 리산 같은 애들은 여신도 좋아요. 난입 버프 먹네요. 리산 같은 애들은 여신도 좋아요.
하나로 묶어주는 바로 의지다.
무슨 소리야? 여진도 상향 먹는다는 거야? 난입도 상향 먹고? 난입은 보긴 봤어요. 뭐 그 적용 시간이 늘어난다던데? 와우. 일단 6렙은 찍었다. 어찌어찌. 아, 리산 상대할 때 여진이 좋다고? 리산은 그냥 밥 중에 밥이라 그냥 뭘 해도 괜찮더라. 걔는 절대로 라이즈를 못 이기는 챔프라. 아우, 답답해. 호응할 생각이 아예 없는데? 아니, 얘 뭐야? 아니, 너무 쓰레기인데 얘? 아, 진짜 bottom 버려야겠다. 왜 지는지 알 것 같아. 괜히 이거 팀게임 하려다가 지지 말고 그냥 미드 주도권이나. 어? 이거 뭐야? 문도 있겠죠?
학생
와, 쟤는 뭐야 또. <laughs> 와, 나 강등됐더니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 강등을 좀 심하게 당했나 보네, 나. <laughs> top은 top대로 난리 났다. 와, 어메이징 게임. 이게 롤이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9분의 퍼블 포탑? 야, 이거 세트 어떻게 막냐? 이 게임 내가 희망이고 내가 다 해야겠다, 이 판도. 요즘 들어 이런 판이 좀 많아진다. 내가 주인공이고 내가 다 해야 되는.
과거의 악은 뻔하지.
아니, 내가 이거 괜찮을까? 좀만 버텨봐. 잘 버텨봐. 더, 더. 그렇지. 좀만 더.
이 후로는 큰
좀만 더. 좀만 더.
이 지워야겠다.
좀만 더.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잘 버텼다. 이 정도면. Bottom도 하나밖에 안 죽었네. 2대3? 2대3 교환이면 나이스.
내 이야기가 궁금해. 한참 걸릴 텐데. 시간을 두고.
폭을 하나 뜯고 가면 딱이다. 문도가 미드를 먹는다? 이거는 미드 정글이 싸웠을 가능성이 한 70%? 이 CS를 다 먹는 거는 거의 그냥 싸웠다는 건데. 하, 이 와중에 저거 스틸하려 그랬어?
일로 와봐. 이렇게 입 좀 튕기면서 이렇게 입 튕겨서 달려간 다음에 딜교하는 게 제일 좋아. 라이즈. 또 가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그리고 라이즈 EQ 아까 방송 초반에 어떻게 잘 맞추냐고 하셨던 분, 또 하나의 팁인데, 이렇게 난입 들었을 때 최대한 상대 챔프한테 붙어서 가는 게 좋아요. 붙어서 EQ 맞추면 상대도 피할 각이 없고. 이거 딸만한데.
곧 방패가 사라집니다. 전장의 지배자.
방금도 이거 또 빛의 망토. <laughs> 또의 망토. 그리고 빛의 망토랑 신발 차이로 잡았죠. 얘 플래시 있을 것 같다. 그냥 안 할게요 이거. 이거 나 집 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분들을
이 판은 진짜 내가 다 해야겠네. 이번에 스펠 없는 것도 좀 생각하고. 바루스야 이거 미드 먼저 밀고 와야 돼. 그렇지. 시야 싸움이 좀 안 되는구나.
자꾸만 난 사라질 거다.
아이고 이거 세트 내려왔다. 바루스가 물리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왜 저기서 저렇게 물렸을까? 이거 미드 막을 수 있겠죠? 네.
파괴했습니다.
아 이러면 <laughs> 에바잖아. 협곡 먹고 용까지 다 먹혀? 하...
나도 이 인간들을 아낀다고.
너무 답이 없네.
그래서 늘 기다려.
나이스. 이거 세트 나본다. 빼자 빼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플을 쓴다. 아, 저기 바로 쓰네. 진짜 끄네. 나이스. 왜 내가 어그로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다 털었구나. 아직도 풀이 안 돌았다. 아직 위험해. <clears throat> 문도가 바로 마방을 올리네. 저러면 바루스랑 샤코, 잭스딜을 어떻게 버티려고. 아, 협곡 썼다. 이거 막아야 돼. 미드는 무조건 지켜야 돼. 1차는 주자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끌어! 왜 안 끌까?
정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너무 어메이징해서 할 말이 안 나온다.
전설의
플래시? 플래시를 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만한데 친구들아? 안 그러면 빨리 미드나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혼자가 좋아. 짐이 될 뿐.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노린단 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프네. 야, 문도 봐줄 사람 아무도 없냐? 이거 아무도 안 봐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도 되는데 세트가 막을 수 있나 우리가? 이거 mana가 안 되는데 나? 일단 데미지는 나온다. mana가 안 돼도. 공어 뛰어야 돼, 공어.
진작에 파괴했을.
딱 블루 먹고 가면 끝이다. 아, 스킬 샷 뭐지? 이게 뭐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